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최명서고요. 나이는 43살. 그리고 지금 하는 일은 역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서양 점성술하고 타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게 된 거는 상담을 바로 하기 전에 제가 이 역학 이 사무실에서 제가 일을 한 6년에 7년 정도를 도와주는 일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때 사람들의 고민이라든지 이런 거를 제가 직접 듣고 상담은 원장님 해주셨지만 제가 거기서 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이제 발을 딛게 돼서 제가 직접 배워서 이제 상담을 해드리는 일을 하게 연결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이 서양 점성술이라고 하는 게 이제 서양, 쉽게 말해서 서양 사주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게 보통은 잡지책에서 봤을 때 자기 태어난 날짜로 해서 제가 별자리를 염소자리다 사수자리다 이렇게 잡지책으로 보는 거는 쉽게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고전 점성술이라고 해서 태어난 시간에 따라서 자기 별자리가 달라지면서 자기 운까지 볼 수 있는 이 전체적인 운, 그리고 연애운은 연운, 이렇게 뭐 자기의 성향 자체, 그리고 특성, 장점, 단점 다 나오는, 한마디로 동양 철학에 있으면 서양 철학, 그게 한 사람한테 이게 집중 맞춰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조금 더 다양하게 세밀하게 나오는 점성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로는 보통 자기 현재 그 감정이나 그리고 상태 이런 게 바로 나올 수 있는 그 상담 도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78장으로 되어 있는데 그 카드를 펼쳤을 때, 그리고 내담자와 상담해주는 이 상황 속에서, 그리고 우리가 심리적으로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생겨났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건지 단순 점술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보통은 다 처음에 올 때는 속마음 얘기할 때 확대가 없고 앞날이 조금 불투명하고 힘들어서 다 이렇게 어깨가 처지고 얼굴도 좀 힘들어 보이고 오셨는데, 그 다음에 6개월이나 1년 지났을 때 그분들이 밝게 웃으시거나 아니면 정말 그분이 다른 분 전혀 몰랐었는데 그분이 너무 운이 좋아지고 편안해지다 보니까 다른 분처럼 오신 거예요. 한 분은 가방을 그렇게 많이 메고 힘들게 공부하시는 학생분이셨는데 제가 그분한테 따뜻한 차를 한 잔 드렸는데 그 차가 너무 생각난다고 해서 원하는 대학에 합격을 하고 저한테 그 줬던 차를 이렇게 몇 배로 해서 가지고 오셔가지고 저도 기쁘게 먹었던 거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또 그래서
광주하면은 이제 무등산이 제일 많이 떠오르고요. 그리고 증심사 그 올라가는 길 거기에서 맛있는 차 한 잔 편안하게 마실 수 있는 곳과 그리고 또 우리 예전에 그 도청 5.18 그 운동했던 그 도청이 많이 생각나면서 그리고 또 조용한 도시, 편안한 도시, 그리고 이제 살기 좋은 곳 이렇게 광주 하면은 그렇게 생각납니다. 지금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그 청년들이 많이 취업할 수 있는 그리고 또 뭔가 배우고 싶었을 때 그 뭔가 여기에서 줄 수 있는 무슨 시스템 같은 거 항상 배우고 취업도 가능하고 뭔가 특성화 있는 이렇게 청년들한테 좀 주어지는 그게 잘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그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되게 기쁨도 느끼고 보람도 느끼는데요. 저한테 오신 이런 그 내담자 고객님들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편안하게 행복하게 웃으시면서 다음에 또 저한테 좀 찾아주시고 그리고 저도 항상 보면은 더 긍정적으로 그분들을 힘들지만 또 앞으로 편하게 또 길을 안내할 수 있는 조금 더 지금 마음보다는 편안해지는 모습으로 그 가실 때, 그리고 다시 오실 때 더 좋은 모습으로 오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서양 별자리하고 타로 이 샵은 내담자에 맞춰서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건 신경 안 쓰시고 편한 마음으로 오시면은 본인의 답답함도 같이 이야기하면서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라든지 그리고 얘기하면서 자기 방향을 좋은 점을 찾을 수도 있고 마음을 편안하게 무거운 거 다 내려놓고 가실 때는 웃으면서 그리고 긍정적으로 미래를 좋은 방향으로 생각하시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